이솝 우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자와 나귀와 여우가 협력해서 사냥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냥한 것을 공정하게 나누어 가지기로 했습니다. 사자가 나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네가 한번 공평하게 나눠봐. 그랬더니 나귀는 사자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사냥한 것을 똑같이 삼 등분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자가 막 화를 벌컥 내면서 내가 수고를 제일 많이 했는데 이건 불공평한 거지. 화를 내면서 나귀를 잡아먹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 여우에게 네가 한번 공정하게 분배해봐 그랬습니다. 여우가 분배한 것을 보고 사자는 무척 만족스러워하면서 아, 이제야 공평하게 됐네 하면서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여우는 거의 전부를 사자에게 주고 자기는 요만큼만 챙겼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사자가 묻습니다. 너는 어떻게 해서 이런 생각을 해냈니? 그랬더니 여우가 하는 대답이 아까 나귀 죽는 걸 보고 깨달았지. <laughs> 여러분, 이런 게 지혜입니다. 지혜. 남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상황 판단을 잘해서 자기에게 닥칠 재난을 미리 막아내는 것. 이게 지혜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세계 정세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코로나로 인해서 삼 년 아주 된통 우리가 고통을 받았고요. 지금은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역에 끔찍한 지진이 일어나서 현재 확인된 사망자만도 사만 칠천 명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실종된 사람이 아직도 한 십오만 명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 사망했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지 벌써 어느덧 일 년이 넘었고요. 사상자와 시설 파괴 등 인명피해와 물질적인 피해가 아주 천문학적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기준 금리 인상, 물가 상승, 경제 파동, 그리고 이상기후가 너무 심각해서 지금 이 지구촌이 너무나 아주 끙끙 신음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필이면 이런 일들이 막 한꺼번에 확 몰려오는 것처럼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성경에 예고된 마지막 날의 징조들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귀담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성경 여러 곳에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해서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겠고 천재지변이 일어날 것이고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해서 일어나겠다고 했고요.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칠 년 환란이라는 게 나오는데 적그리스도가 이제 온 세상을 장악을 하고 칠 년 동안 전 세상이 환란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있는 장면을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둘째 인을 떼실 때, 둘째 인을 떼는 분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둘째 인을 떼실 때 붉은 말을 탄 자, 붉은 말은 공산국가를 상징하니까 공산국가 지금 러시아가 아주 미쳐 날뛰면서 전쟁을 벌이고 있듯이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큰 칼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핵이죠, 핵. 지금 러시아가 핵 보유가 최고로 많죠. 아주 큰 칼을 받았는데 그랬고요. 이 장면을 보면 이 요한계시록 육 장에 이 네 말이 등장하는데 흰 말을 탄 자, 붉은 말을 탄 자, 검은 말을 탄 자, 청황색 말을 탄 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백마를 탄 자는 저거는 적그리스도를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제 붉은 말을 탄 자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을 드렸고, 셋째를 떼니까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물가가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고 경제 파동에 대한 그 예언이 이천 년 전에 이미 다 예언된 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넷째 인을 떼실 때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이랬죠. 그러니까 코로나와 전쟁과 지진 등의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실제적으로 이런 모든 예언들이 한꺼번에 막 확 이렇게 정확하게 벌어지고 있는 걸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목도하고 있고 피부로 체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이솝 우화에서 나귀가 사자에게 잡아먹히는 것을 보고 지혜로운 여우가 깨닫고 처신을 잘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천 년 전에 예언된 말씀들이 오늘날 이렇게도 정확하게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이게 진짜구나 하는 걸 좀 깨닫고 처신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신앙인이라면 이런 징조를 보면서라도 더군다나 성경에 예언된 너무나도 정확하게 성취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 눈으로 목도하고 피부로 체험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임박한 그 마지막 날을 철저하게 대비하는 진정 지혜로운 신앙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십오 절 끝에 보면 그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날. 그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날이 뭘까요? 그날. 구약 성경에 보면 그날은 주의 날이라고 했고요. 그 주의 날은 헬라어로는 제일 마지막 글자 오메가를 따서 마지막 날을 오메가 포인트라고 그걸 신학적인 용어로 얘기를 합니다. 오메가 포인트. 그러니까 그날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이 세상의 모든 문들이 다 닫히는 날, 세상 마지막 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는 많은 문들이 있습니다. 입시, 취업, 무슨 사업상의 큰 일을 앞에 두고 기다릴 때 두근거리면서 들어가게 되는 문이 있고요. 사랑하는 사람이 앓다가 또 죽어가는 문이 있고, 감옥, 병원, 기차, 비행기, 버스 이런 거에 문도 있습니다. 이런 문들 앞에서 이상하게 우리 인간들은 일종의 한편으로 어떤 불안감이 있고 공포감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이런 문들이 언젠가 나에게도 닫혀질 날이 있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런 세상의 문들은 대부분 닫혔다가도 다시 열릴 수가 있고 다음 차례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오메가 포인트라고 하는 것, 그 마지막 날의 문은 한 번 닫히면 영원히 열려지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의 모든 진리가 바로 이 오메가 포인트, 마지막 날에 닫혀지게 될 그 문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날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날을 준비하면서 예비하면서 조심조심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오늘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날 그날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그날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날을 준비하라고 우리 하나님은 오늘을 우리에게 허용하신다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꼭 뭐 같으냐면 마치 항해하는 배와도 같은 거예요. 배가 출발을 하면 항구를 떠날 때는 이미 목적지가 정해져 있죠. 오늘, 내일, 여기저기 뭐 대충 다니다가 우연히 어디에 도착한다, 이게 아니고요. 배가 출발할 때는 목적지를 정해놓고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날이 먼저 있고 그날을 우리의 목적지로 삼고 그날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의 인생을 사는 게 이게 기독교 신앙인의 삶입니다. 이 사실을 까맣게 잊고 사는 우리 인생들에게 성경에 계속해서 강조하는 말씀은 그날이 먼저 주어진 것이다. 바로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라 하는 그런 배려 가운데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날은, 그 마지막 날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바꿀 수 있는 날이 아닙니다. 그날은 성경적으로 보면 알파가 정해져 있고 오메가가 정해져 있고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고 창조와 심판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작과 끝, 알파와 오메가, 창조와 심판, 이런 사건들 사이에 현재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비유의 말씀들을 보면요, 거의 대부분이 이 오메가 포인트, 마지막 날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예를 들면 가라지 비유, 악한 농부의 비유, 달란트 비유, 열처녀의 비유, 탕자의 비유, 이런 모든 비유에서 말씀하는 바가 뭡니까? 이 세대는 잠깐 잠깐 선과 악이 공존한다는 거죠. 아니, 사실은 마귀가 공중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악한 자들이 군림을 하고 선한 사람, 의로운 사람들은 늘 불이익과 고통을 당하면서 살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잠언 이십사 장은 말씀하기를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마지막 날이 반드시 올 것이고 심판의 날이 반드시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겨자씨의 비유에서 보면 이 혼동스러운 세상에서도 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겨자씨가 싹이 나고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밭의 비유도 보면 알곡과 가라지가 항상 함께 성장을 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이죠. 그날이 오면 역사의 종말을 믿고 준비를 했던, 등불을 다 준비를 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확실히 제대로 믿지 않았기 때문에 등불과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어리석은 다섯 처녀 사이에는 천국잔치와 지옥 유황불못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사는 신앙인들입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항상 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날 마지막 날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는 신앙인이다. 예. 자, 그러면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오늘을 어떻게 살면서 그날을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는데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 말씀을 했습니다. 무엇을 더욱 그리하자는 말씀일까요? 요점을 짚어보면 이십이 절에 중간부터 보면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랬습니다. 여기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래서 오늘은 그날이 이미 너무나도 가까이 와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는 더욱 힘쓸 일에 대해서 차례로 좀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에 힘쓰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은 누구든지 그 길로 들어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 영생의 길, 천국의 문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열어주셨으니까 우리는 열심히 그 길로 걸어가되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라는 거죠. 하늘나라로 들어가는 이 좁은 문, 이 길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보면 홍해바다가 앞에 갈라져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로 건너갔습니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건너갔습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이 이 홍해바다를 갈르셨고 우리가 이 홍해바다 속을 걸어서 지나가는 동안에는 이 바다가 다시 닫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러나 애굽 군대는 뒤에 막 쫓아오면서 믿음하고는 상관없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야 돼 하고 그냥 정신없이 홍해 바다 속으로 들어오다가 전부 다 바다의 수장이 되고 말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이 천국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원주로 믿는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로 반드시 영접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힘쓸 일 두 번째는 소망을 굳게 잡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이십삼 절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미래에 대한 것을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 미래에 대해서 믿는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소망을 붙들었을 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확고한 믿음으로 이 약속을 흔들림이 없이 굳게 잡으라고 당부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붙잡고 나아가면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원동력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여기 말씀해 보니까 이는 미쁘시니 그랬어요. 미쁘시니라는 말은 믿을만 하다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믿을만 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소망을 붙들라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다시 한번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랬죠. 격려하래, 격려.
오늘 말씀의 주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자, 격려라는 단어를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개를 훈련시킬 때 아주 중요한 사항 한 가지는 개들은 절대로 야단을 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개는 절대 야단을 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개들은 기억력이 짧아서 자기가 무슨 잘못을 해놓고도 거기에 대해서 주인이 야단을 치면 주인이 자기를 왜 야단을 치는지를 모르고 기억에 남는 건 뭐냐면 주인은 나만 보면 야단치고 소리 지르고 때리는 사람, 이런 생각이 자리를 잡는 거예요. 이게 한두 번은 그냥 지나갔는데 몇 번을 자꾸 야단치고 막 이렇게 하면 그때부터 이 개는 아, 이 주인은 나만 보면 야단치고 소리 지르고 날 때리는 사람이야. 그래갖고 주인만 보면 꼬리 내리고 숨습니다. 이렇게 눈치를 힐끔힐끔 보면서 피하고 일로 와! 그러면 더 도망다닙니다. 그런 개를 가리켜 뭐라고 부르죠? 똥개라고 합니다. 똥개. 주인이 부르는데 도망가는 개. 근데 사실은 이 주인이 잘못했기 때문에 개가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개들은 반면에 참 특이한 점 하나는 잘한 일에 대해서 칭찬을 하면 칭찬을 하면 그거는 또 기억을 해. 그래서 어 이거는 우리 주인이 좋아하는 거네. 내가 이렇게 했더니 우리 주인이 좋아하는구나. 이거는 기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회만 생기면 주인 앞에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인이 앉아. 그랬을 때 개가 이렇게 앉잖아요. 그러면 주인이 아 잘했어. 칭찬도 하고 간식거리도 주고 막 이러면 그 다음부터는 앉아. 그러면 신나서 앉습니다. 그러면 간식도 주고 칭찬을 하니까. 몇 번만 그렇게 하면 간식 같은 거 안 줘도 앉아. 그러면 딱 앉습니다. 개 훈련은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반드시 칭찬하고 간식만 가지고 훈련하는 거지. 개뿐만 아니라 서커스 하는데 동물들 훈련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 칭찬하고 간식으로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격려예요. 격려. 이렇게 하면 잘할 수 있다고 하는 이 격려죠. 자녀를 키우는 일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중에 성품이 좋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하나같이 칭찬을 많이 들으면서 자란 아이들이고요. 반면에 성격이 거세고 쉽게 화를 내고 난폭한 아이들, 반항기가 많은 애들은 하나같이 부모들에게 늘 야단 맞고 매 맞으면서 자란 아이들이 그렇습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 좋은 점수를 받아왔을 때 부모가 어 잘했어 너무 좋아하면서 칭찬하고 우리 뭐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짜장면 먹으러 가자, 뭐 이래 데리고 나가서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선물도 사주고, 이런 가정의 자녀들은 공부를 잘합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잘하면 우리 부모님이 저렇게도 좋아하는 거를 봤으니까 그래 공부 잘해야지, 알아서 잘합니다. 혹시 점수가 나쁠 때도 부모로부터 야단 맞기보다는 부모가 야냐, 사람이란 건 실수할 수 있어. 엄마도 아빠도 옛날에 그런 적이 있어. 그러니까 괜찮아. 다음번엔 더 잘하면 돼. 엄마는 너를 믿어. 이렇게 하면 그런 격려를 받으면서 자란 아이들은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그 반대는 뭐 설명할 필요도 없겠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우리 성도들 간에도 서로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이십사 절에 우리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자 그랬습니다. 성도들 간에 서로서로 돌아보면서 서로 격려를 하는데 무엇을 격려하냐면 사랑과 선행을 격려를 하래요.
그러면 사랑과 선행을 칭찬하면서 격려하는 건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뉴욕에서 목회할 때 한 번은 추석 때 여선교에서 송편을 빚었는데 아마 토요일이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래서 토요일 날 새벽기도 하고 새벽기도 끝나고 나서 이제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삥 둘러 앉았는데 거기에 우리 장로님이 같이 낀 거예요. 자기도 송편 빚을 줄 안다고 하면서 꼈어요. 근데 송편을 빚는 걸 보니 누가 제일 예쁘게 빚나 보니까 장로님이 제일 예쁘게 송편을 빚는 거예요. 아니, 거룩하신 장로님이 어떻게 여자 집사님, 권사님들하고 삥 둘러서 장난치면서 송편을 빚습니까? 보기 쉽지 않은 장면인데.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아침을 같이 먹는데 여기저기서 막 굉장히 떠들썩하죠. 그날의 주제는 장로님이에요. 아, 우리 장로님은 못하는 게 없으신 것 같아요. 송편도 예쁘게 잘 빚으시지. 전에 보니까 뭐 찌개도 맛있게 잘 끓이더라. 봉고차도 완전히 총알 택시처럼 잘 운전하시고 막 그랬더니 장로님이 우쭐해져 갖고, 아, 뭐든지 시켜주세요. 난 다 잘해요. 막 이런 어린애처럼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식사 분위기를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는 마치 따스한 봄날에 막 아지랑이가 사방에서 모락모락 올라오는 것 같은 그런 화평하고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성도의 교제가 이런 맛이 좀 있어야지. 이게 신앙의 즐거움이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모여서 아, 장로님 정말 잘하셨어요. 고마워요. 막 이렇게 막 격려해주고 이런 장면이 되니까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지더라고 말이죠. 일주일 내내 사실은 각 가정에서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피곤하실 텐데 주말에 교회 새벽부터 나와서 송편을 빚으면서도 어떻게 해서 그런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졌다고요? 송편 만드는 그 과정 가운데 서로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하니까 즐겁고 행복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이게 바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왜 격려가 필요할까요? 왜냐하면 악한 마귀라는 자가 있어서 마귀는 항상 우리를 낙심과 패배에 빠뜨리려고 혈안이 돼서 이간질시키고 싸움을 붙이는 걸 합니다. 하늘나라의 영광은 오르막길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은 내려가는 물살입니다. 이 세차게 내려가는 이 세상 물결을 이 하늘나라를 향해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이걸 거슬러 올라가기 위해서는 원동력이 필요한데 그 원동력, 힘이 되어주는 게 바로 칭찬과 격려라는 거예요. 성도들 간에 그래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격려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했는데 특히 언제 그래야 된다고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그러래요. 다시 말해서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졌다고 하는 사실을 보고 있는 지금, 지금이 바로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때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신앙의 차원에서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 몇 가지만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격려해야 할 사랑과 선행 첫 번째는 하나님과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자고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로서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과 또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당연히 좀 희생도 해가면서 성도의 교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의 사랑과 선행에 대해서 이 땅에서는 하늘의 귀한 이슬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실 것이고요. 그리고 마침내는 저 하늘나라에서 영광스러운 상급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격려해야 할 사랑과 선행 두 번째는 영적으로 가치가 있는 일들을 위해서 헌신하자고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가치가 있는 일이 뭘까요? 우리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면 하늘나라에서는 천국에서는 잔치가 벌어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가치가 있는 일은 여러분 주변의 사람을 전도해서 예수 영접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일이죠. 세상은 물질적인 가치만을 강조하지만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것은 영원한 저 하늘나라의 영원한 것들입니다. 여러분 장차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이 너는 저 세상에 사는 동안에 무슨 일을 하다 왔니? 네가 맺어놓은 열매를 좀 보자 할 때 여러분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최소한 저는 저희 가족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전도해서 구원시켰고요. 제 주변의 친구들 모두 다 교회에 다니게 해놓고 왔습니다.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요? 또 여러분 중에 우리 목사님이 맨날 일 년에 한 명씩만 전도해라 그래갖고 저도 열심히 전도해갖고 지금은 삼십 명이나 전도해놓고 왔어요. 이 정도는 대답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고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한 사람의 영혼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영적으로 그렇게 가치가 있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시자고 주변 사람들에게 격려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서로 격려해야 할 세 번째는 사랑과 선행을 나누는 봉사활동에 참여하자고 격려하는 일입니다. 봉사를 통해서 사랑과 선행을 실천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값 있는 삶의 주인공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주 예배 후에 참으로 맛있는 점심 식사를 같이 나누죠. 정말 우리 교회는 다른 어디 어떤 식당들보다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식사가. 그런데 그 식사하는 것도 사실 많은 사람들의 식사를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집에 손님이 하나만 와도 한 명 차려주는 것도 힘든데 많은 성도들을 다 맛있게 그 식사를 대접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구성하는 우리 성도들의 아름답고 화기애애한 성도의 교제를 위해서 누군가가 헌신을 하는 거예요. 주방에서 열심히 고심해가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또 거기에 대해서 끝나고 나면 또 설거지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누군가가 봉사를 해주는 분들이 계시기에 이게 가능한 거죠. 토요일마다 구역별로 돌아가면서 교회 청소를 하는데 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를 깨끗이 청소하고 나 한 사람의 봉사로 인해서 온 성도들이 깨끗한 환경 가운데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예, 기쁜 마음으로 봉사하는 일은 칭찬받을 일이기 때문에 그 일에 우리 같이 합시다, 동참합시다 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하시라는 거죠. 사실 우리 교회 일거리가 많습니다. 매일 새벽 기도회 아니면 주일날 차량 운행하는 분들 계시죠.
또 성가대원도 더 많이 필요하고, 어제는 우리가 아시지만 주일학교 미니 수련을 했는데 정말 재밌었어요. 어린아이들하고 같이 저도 좀 지냈는데 어제 아 조그만 애들이 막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하니까 애기들은 한 명만 화장실 가도 어른들이 누가 따라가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손이, 손길이 많이 필요해. 그래서 주일학교 교사도 더 많이 필요하고, 주일 아침에 일찍 나와서 주보도 접고 헌금봉투 주보에 끼고 하는 일, 봉사할 분도 필요하고, 여러분의 담임 목사의 설교 영상을 매일 여러분 카톡 친구들에게 전도용으로 전달해갖고 그게 사실은 전도용으로 굉장히 좋거든요. 많은 분들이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믿어지지 않겠지만 제 설교 조회수가 이 년 전에 했던 겨자씨의 비유는 지금 조회수가 팔천 몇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믿습니까? 그게 다 전도예요, 전도. 팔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내 설교를 그렇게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최근의 설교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한 일주일 지나면 조회수가 천 넘어가는데 정말 감사한 일이죠. 처음에는 삼십 명, 사십 명이 됐었는데 이 삼 년 전만 해도 삼, 사십 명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많이 엄청나게 됐어요. 그런 게 전도예요, 전도. 누군가는 그걸 해줘야만 가능한 거예요. 자, 네 번째로는 모이는 일에 힘쓰자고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 말은 마지막 날이 오는 것을 볼수록 예배하기를 더욱 힘쓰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예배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에게 집중을 해야 돼요. 신령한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이 말씀을 듣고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가 무엇을 이 말씀 가운데 깨달았나? 곰곰이 늘 생각하면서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설교를 들을 때, 아, 이 설교 오늘 내 남편이 들었어야 되는데 우리 시어머니가 들었어야 돼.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래요. 설교는 여러분을 향한 것이지 여러분 주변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한 게 아닙니다. 남의 문제가 아니고 통해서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과 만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 예배의 목적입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보면 때때로 아주 비본질적인 것에 몰두하다가 진짜 본질적인 예배를 게을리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수주일 성심껏 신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신실하게 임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겠으며 어떻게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겠으며 무슨 힘으로 봉사를 하겠습니까? 올바른 예배, 올바른 은혜가 없이는 봉사도 없고요, 사랑도 없고 헌신도 없고 인내도 없습니다. 그러면 하늘의 상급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먼저 예배에 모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가까울수록 모이기를 힘쓰라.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을 본받지 말라 그랬습니다. 오순절 이후에 이천 년 전에 초대교회는 항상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며 교제하며 기도와 예배를 드리고 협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아주 뛰어난 모델 교회였습니다. 그랬던 초대교회의 신앙이 스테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고 나서부터 갑자기 핍박이 아주 엄청나게 극심해졌어요. 그래서 막 핍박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대부분 성도들이 뿔뿔이 다 흩어져 버렸어요. 그랬더니 남은 성도들 중에 몇 사람이 그래도 자기들 그냥 무덤 그 카타쿰이라고 하는 그 무덤 아래 파고 들어가서 예배도 드리고 막 이랬었잖아요. 그런데 일부 성도들이 아, 상황이 이러니까 우리 지금은 당분간 모이지 말자, 뭐 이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꼭 뭐 같았냐면 오늘도 우리가 그걸 경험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코로나 기간 동안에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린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이 교회 다시 돌아올 생각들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좋던데, 영상으로 대면 예배하고 똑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 똑같은 설교 듣고 이러면서 점점 교회 나오지 않아도 괜찮다는 분위기. 그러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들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영상 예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에 한두 번 그렇게 한 거지. 대면 예배를 할 수 있는 지금은 반드시 대면 예배를 해야죠. 만약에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들이면 코로나로 인해서 문을 닫은 만 오천 교회 중에 우리가 포함될지도 몰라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모이라는 거예요. 모여. 사람들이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좋더라, 이런 얘기 거기에 귀 기울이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배 영상 틀어놓고 예배가 제대로 돼요. 그냥 티비 저기다 틀어놓고 여기서 설거지하면서 애들 야 니들 조용히 해, 뭐 다른 거 일 보면서 그게 무슨 예배냐고요. 예배는 집중해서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막 통성기도도 하고 말이죠. 그리고 예배 끝나고 나면 성도의 교제까지 이루어져야 이게 온전한 예배지. 영상으로 티비 보는 거는 그게 무슨 은혜가 또 얼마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온, 온갖 헛된 사설과 미혹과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성전에 모이는 일에 좋은 습관을 들이시고 세상 끝날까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시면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을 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